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 무렵 세례자 요한이 나타나 유다 광야에서 이렇게 선포하셨다. 회개하여라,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 요한은 이사야 예언자가 말한 바로 그 사람이다. 이사야는 이렇게 말하였다. 광야에서 외치는 이의 소리, 너희는 주님의 길을 마련하여라. 그분의 길을 곧게 내어라. 요한은 낙타털로 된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둘렀다. 그의 음식은 메뚜기와 들꿀이었다. 그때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요르단 부근 지방의 모든 사람이 그에게 나아가 자기 죄를 고백하며 요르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았다. 그러나 요한은 많은 바리사이와 사두가이가 자기에게 세례를 받으러 오는 것을 보고 그들에게 말하였다. 독사의 자식들아, 다가오는 진노를 피하라고 누가 너희에게 일러주더냐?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라. 그리고 우리는 아브라함을 조상으로 모시고 있다고 말할 생각일랑 하지 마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는데 하느님께서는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녀들을 만드실 수 있다. 도끼가 이미 나무 뿌리에 닿아 있다. 좋은 열매를 맺지 않는 나무는 모두 찍혀서 불 속에 던져진다. 나는 너희를 회개시키려고 물로 세례를 준다. 그러나 내 뒤에 오시는 분은 나보다 더 큰 능력을 지니신 분이시다. 나는 그분의 신발을 들고 다닐 자격조차 없다. 그분께서는 너희에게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실 것이다. 또 손에 키를 드시고 당신의 타작마당을 깨끗이 하시어 알곡은 곳간에 모아들이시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워버리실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성수를 뿌리면 물을 맞을 때 어때요? 네. 아, 차가워. 아, 왜 이렇게 많이 뿌리는 거야? 혹시 막 그런 분도 있나요? 우리 아이들한테 뿌리면 아이들이 좋아서 막 달려듭니다. 이렇게 어떤 은총에 반응할 때 우리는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우리 어린이들한테 배울 수 있죠. 그죠? 아무튼 우리 오늘 이렇게 세례를 다시 한번 갱신을 했는데요. 여러분, 세례받은 날은 기억나세요? 세례받은 날짜가 기억이 나면 좋겠는데 이제 보니까 안 떠오르는 분들이 많이 있군요. 세례 때 이제 자기 죄를 고백하며 세례를 받는 사람들의 긴 행렬은 지금 오늘날에는 이제 고해성사를 통해 다시 세례 때의 어떤 은총들을 회복하기 위한 긴 행렬로 이어지죠. 갑자기 생각났는데 제가 재밌는 영상을 하나 봤는데요. 이제 아이를 이제 세례 주려고 거기 이제 침례인가 봐요. 아이를 세례를 주려고 딱 세워놓고 막 신부가 폼을 잡는데 갑자기 아이가 물속에 혼자 들어가는 겁니다. 물속에 혼자 팍 들어가가지고 혼자 막 확 하고 나오는 겁니다. 그 아이를 보면서 그럼 내가 일자리가 없어져 <laughs> 이렇게 말하는 장면, 그 세례를 다하는 우리 아이의 태도가 참 아름답게 느껴졌던 기억이 있어요. 여러분, 세례 위력은 대단합니다. 세례의 위력을 우리가 지속시키면 이 일독서의 일들이 벌어집니다. 죽은 것 같은 것이 살아납니다. 그리고 주님의 영이 머물면서 우리가 그토록 바라는 어떤 눈을 뜨고 세상을 하느님의 지혜로 대할 수 있는 힘이 생기죠. 보면 지혜, 슬기, 경륜, 용맹, 지식, 그렇죠? 경외, 이 영들이 머물게 되고 그 밑에는 보시면 알겠지만 세상에 없는 평화입니다. 늑대하고 양이 함께 사는 평화죠. 그러니까 우리는 세례 때의 은총들을 잊어버리고 때때로 슬픔 속에 빠지곤 하는데요. 우리가 받은 세례 은총들을 정말 되찾아야 하겠죠. 또 오늘은 9시 미사 때는 제가 좀 위선에 대한 얘기를 좀 했는데 11시 미사 때는 우선은 먼저 제가 준비했던 이제 성탄에 대한 교리를 좀 이어가고 싶네요. 지난주 기억나세요? 아기 예수님을 역으로 우리가 사랑받고 보호받는 게 아니라 사랑해 드리고, 또 어린 아이들과 놀 때 내 규칙을 버리고 그 규칙 속에 들어가야 되는 이야기들, 그 성탄을 맞이하는 아기 예수님과 만나는 어떤 이야기를 드렸죠. 오늘은 두 번째로 하고 싶은 게 뭐냐면, 우리가 성탄을 정말 제대로 준비하고 맞이하고 있을까에 대한 이야기들을 나눠 볼 겁니다. 이 성탄의 주인공은 누구죠, 여러분? 대답을 빨리 나와야죠, 그냥. 아기 예수님, 그죠? 성탄 말 그대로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는 날이잖아요. 그게 성탄. 그리고 우리가 메리 크리스마스를 기쁘게 외치는 이유는 바로 누구를 축하하기 위해서? 아기 예수님을 축하하기 위해서, 아기 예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온 것을 함께 기뻐하기 위해서 메리 크리스마스를 외칩니다. 근데 오늘날에 이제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잘 보셔야 됩니다. 아주 끔찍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 예를 들면 지금 세상을 나가보면 사람들이 아기 예수님에 대해서 생각하나요, 안 하나요? 안 하죠. 그러면서 뭐 하죠? 성탄트리 만들고 눈사람도 만들고 뭐 산타크로스도 만들고 또 뭐 만들죠? 뭐 캐롤도 틀어놓고 성탄이니까 우리 가족끼리 여행 갈까? 뭐 계획도 세우고, 또 연인들끼리는 우리 와인에 분위기 좋은 시간을 보낼까? 막 하죠? 그쵸? 근데 여기 뭐가 빠져 있어요? 아기 예수님이 빠져 있는 거예요. 이거 굉장히 끔찍한 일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예를 들면 이제 12월 25일이 제 생일이라고 쳐보세요. 제 생일이에요. 근데 이제 사람들이 다 왔어. 오긴 왔는데 자기들끼리 놀아. 자기들끼리 선물 주고받으면서 막 신나가지고 막 취하고 먹고 마시고 막 놀아요. 이게 얼마나 끔찍한 일인지 아시겠죠? 세상이 지금 성탄을 이런 식으로 지우고 있는 겁니다.
아기 예수님이 주인공이 되어야 되는데 아기 예수님은 싹 빠져버리고 자기들끼리 막 신났어요. 아, 화이트 크리스마스 뭐 이렇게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막 자기들끼리 신나는 좋은 일들을 막 계획하고 하지만 거기에는 아기 예수님이 사라져버린, 이거는 죄라고 볼 수 있겠죠. 끔찍한 일입니다. 성탄은 그래서 사실은 성탄은 아기 예수님이 없으면 성탄이 아닌 거잖아요. 성탄이 아닌 거죠. 참된 성탄은 그래서 사실 성탄의 의미를 되찾아야 됩니다. 성탄의 의미는 뭐냐면 어둠 속에 있던 우리에게 누가 찾아왔어요? 빛이 찾아온 아주 엄청난 사건입니다. 우울하고 슬프고 미로에 빠진 모든 인생에게 빛이 찾아오는 엄청난 사건입니다. 이 놀라운 사건을 세상은 완전히 지금 없애버리고 있는 겁니다. 얼마나 기뻤으면 천사들이 노래를 했고 정말 그것을 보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했던 그 성탄이죠. 잠들어 있던 인류에게 정말 새로운 삶의 의미와 어떤 미래들을 활짝 열어준 사건입니다. 근데 이런 빛들을 가리고 이제 사람들은 어둠 속에 머무는 거예요. 여러분, 빛이 좋아요? 어둠이 좋아요? 빛이 진짜 좋아요? 사람들은 보면 때때로는 어둠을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어둠에 우두커니 앉아서 술을 홀짝홀짝 마시면서 슬픔 속에 앉아있는 걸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빛으로 나아가면 어때요? 빛으로 나아가면 사실 가장 먼저 되는 건 뭐냐면 우리 양심의 부끄러운 일들이 환히 드러납니다. 우리의 위선, 가면 이런 것들이 만천하에 벗겨지죠. 마치 내 방에 커튼을 샥 쳐버리면 어떻게 되죠? 야, 왜 이렇게 꼬질꼬질한 거야? 먼지가 막 잔뜩 쌓여 있고 구석에 보이지 않던 얼룩까지 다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싹 쳐보고 <laughs> 가만히 있는 거죠.
그래서 성탄이란, 참된 성탄은 굉장히 의미가 큽니다. 혹시 어둠 속에 앉아있는 분들이 있다면 빛이 찾아오는 일이거든요. 근데 다시 오늘 복음으로 잠깐 돌아가면 이제 많은 사람들이 세례받으러 오잖아요. 그죠? 근데 이 세례자 요한이 학을 떼는 사람들이 옵니다. 세례를 받으러 왔는데 뭐라고 하죠? 이 독사의 자식들아 라고 합니다. 이거 우리가 한글로 바꾸면 조금 더 거칠게 말하면 뭐죠? 야, 이 뱀 삐리리야 이겁니다. <laughs> 이 뱀 같은 놈이, 약간 이런, 차마 새끼라는 말을 붙이지 못했는데 야, 이 뱀 새끼야 <laughs> 이렇게 욕을 하는 거죠. 왜 그러겠어요? 너네 그렇게 기도 열심히 하고 하는데 그거 다 독으로 바꿔버리고 말이야. 말씀을 그렇게 읽고도 왜 사람들을 그렇게 물어서 독으로 험담으로 죽이고 있냔 말이다 이겁니다. 왜 그 좋은 것들 매일의 미사, 매일의 기도, 묵주 기도를 하고 나서도 왜 사람들을 물어 죽이고 있느냐, 세상을 악으로 퍼뜨리고 있느냐, 이 위선자들아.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지 왜 눈 가리고 그냥 좋다니까 세례만 받으러 오느냐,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복음을 보면 모든 사람을 그래도 따뜻하게 예수님도 다 해주시거든요. 예수님이 어떤 죄인도 사실 용서하시는 거 다 보셨죠? 예, 아무리 죄가 커도 예수님은 다 용서를 해주시는데 예수님도 아주 화를 내시는 존재들이 있는데 이 그룹의 이름은 위선자입니다. 위선자는 예수님이 거침이 없어요. 위선자들한테는 따뜻함이 없습니다. 불행하여라. 그냥 대놓고 얘기하죠. 근데 이 위선자라는 게 사실은 우리가 조금 더 사랑이라는 의미로 이해를 해보자면 위선자는 왜 이렇게 싫어하시냐면 사랑을 해줄 수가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저도 예를 들면 사제가 있죠. 사제가 여러분을 사랑하려고 하는데 사랑해 줄 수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일까요?
자신을 감추는 사람들입니다. 겉과 속이 다른 사람들은 사랑을 해줄 수가 없죠. 그래서 위선이 우리는 사회적으로 볼 때 막 잘난 척, 뭔가 나쁜 사람 같지만 그리스도인으로 봤을 때는 약간 가면을 쓰고 이렇게 자신을 감추는 모든 사람. 근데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옆 사람을 한번 보시겠어요? 위선자들의 증세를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옆 사람을 한번 자세히 보십시오. 옆 사람을. 뒷사람도 한번 보시고. 위선자들의 아주 증세가 뭐냐면요, 옆 사람, 뒷사람이 형제로 안 보입니다. 그 사람의 허물이 보이고 단죄할 거리가, 낮잡아 볼 것들이 보이면 도저히 사랑할 수 없을 것만 같은 그 마음들이 있을 때 우리는 이거를 위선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 창세기에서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죠? 죄를 짓죠? 그리고 하느님이 딱 나타났을 때 있잖아요. 숨어버리죠, 그죠? 네. 말하자면 하느님이 사랑할 수 없게 숨어버리고 서로는 어떻게 되죠? 서로도 사랑할 수 없게 돼버리고 뭔가 너가 그랬잖아 하고선, 그러니까 위선에는 교만과 허영이 이렇게 같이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여기 뭐 자세히 얘기는 안 할 거고요. 어쨌든 우리에게 그런 것들이 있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 줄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하느님 앞에서만큼은 가면이나 연극이 되어서는 안 되고 있는 그대로 좀 드러내야 됩니다. 예, 사랑해 줄 수가 없거든요. 조금 이어서 이제 성탄에 대한 교리를 조금 더 이어가면요. 예, 사실은 우리 성탄 되면 우리 뭐 하죠? 가족들끼리? 예, 놀러 가요. 선물 주고받지 않아요? 안 하나 보다. <laughs> 사실 우리가 성탄이 되면 사람들은 선물을 주고받습니다. 그죠? 많은 연인들이 또 뭔가 기대를 하기도 하죠. 근데 성탄에 선물을 주고받는 이유는 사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오셨기 때문에 우리 역시 서로에게 선물이 되고자 하는 어떤 그 감사에 대한 응답 때문입니다. 그리고 사실 우리가 알고 있는 산타클로스 있죠? 산타클로스의 어떤 기원이 되는 성인이 어제 축일이었는데 니콜라오 성인이잖아요.
산타클로스를 기념하는 이유도 사실은 뭐냐면 니콜라오 성인이 정말 그 가난한 사람들을 몰래 몰래 도왔던 이야기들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사실은 선물을 주고받는다는 건 어떤 의미를 갖냐면, 다시 한번 첫 번째는 내가 예수님이 선물을 주셨기 때문에 나도 누군가한테 선물이 되어준다라는 뜻이고, 또 하나는 가장 어려운 사람에게 자선과 선물을 해줄 수 있는 시간으로 만들어간다는 뜻입니다. 그죠? 근데 우리는 제일 갖고 싶은 걸 갖는 날, 제일 갖고 싶은 걸 요구해도 되는 날, 그리고 서로 선물하면서 기뻐하면서 서로 사랑을 나누는 날, 이걸로 완전히 또 성탄의 의미를 지워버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이야기들이 그러니까 제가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우리가 잃어버린 성탄의 의미들을 적어도 우리 그리스도인들 사이에선 되찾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정마다 구유를 좀 꾸미고, 구유가 없다면 아기 예수님이라도 좀 모셔놓고, 정말 예수님을 축하드릴 수 있고, 예수님을 선물로 받은 우리를 축하드릴 수 있고, 그리고 가족들끼리는 서로 선물이 되는 그 이야기들을 꾸며가고, 가족들이 함께 또 가난한 이들과 함께 이 성탄을 보낸다면 이 성탄은 정말 아름다운, 정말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그날이 될 수 있겠죠. 게다가 아까 그 산타클로스 얘기만 했지만 사실 아기 예수님이 처음 왔을 때 아기 예수님이 누구한테 선물로 드러났냐면 가장 가난한 사람들에게 선물로 드러나셨습니다. 목동들이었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우리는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그래서 이번 성탄은요, 절대로 아기 예수님을 빼놓고 우리끼리 즐겁지 않겠어 라고 다짐을 해봤으면 좋겠고요. 첫 번째. 그 다음 뭘 사달라고 할까? 가 아니라 나는 어떤 걸 나눌 수 있을까? 요걸 좀 해봤으면 좋겠고요. 세 번째는 아까 말한 것처럼 나는 지금 내가 가깝게 지내고 있는 사람한테 선물이 되고 있나? 짐덩어리가 되고 있나? <laughs> 정말 선물로서의 삶을 어떻게 살 수 있을까를 점검해 본다면 이제 우리는 성탄을 맞이할 준비가 어느 정도 됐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 그때서야 비로소 우리는 서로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외칠 수 있겠죠. 그죠?
아무튼 오늘도 이제 다음 주 대림 3, 대림 4 계속 성탄에 대한 교리를 이어가려고 해요. 그러니까 지난주 오늘 것 잘 기억하시면서 성탄 자선을 해도 좋고요, 함께 기도해도 좋고요, 이야기들을 함께 나누면서 기쁜 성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아멘.